우버 비용이 너무 비싸가지고 50불? 시내 나가는데 50불이었자. 50불이어가지고 버스를 한번 타보려고 그러면 버스가 잔돈이 된다 그래가지고
8번.
8번
이거 8번.
Single driver two stop 8번 이거 타면 되는 건가?
기다려야 되나 봐. 아, 저기서 기다리는 거야?
Bus stop.
Thank you.
Thank you.
여기서 기다리는 거래. 저기가 8번인데 저기다가 일로 올 건가 봐. 저 사람은 장애인이라 저기 있는 건가 봐.
그럴 수도 있고. 그러면 잘 내릴 수 있을지.
아무 데서 내려.
거기 노보텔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버스 한 대가 가깝고 올 때 들어올 때도 편할 것 같네. 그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어우 추워. 얼어 죽을 것 같아.
여기 있네. 안네.
8번은 49분에 출발.
어떤 건 2분 남았네.
저거는 우리가 타는 버스가 아니야. Two people.
$8. 10.
Thank you.
여기 앉을까?
그 뒤에 앉으면 안 될까?
왜? 편한 대로.
영수증을 주네요. 이걸로 그러면은 뭐 갈아탈 수도 있나? 갈아탈 수도 있네. 여기 transfer expired라고 있는데 요게 이제 갈아탈 수 있는 시간이 2시 50분까지. 이걸 내면은 갈아탈 수 있나 보다. 아, 현금도 갈아탈 수 있네. 두 명에 8달러를 지불했습니다. 이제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구글을 검색하면 이렇게 자세히 잘 나와요. 그래서 구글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늦게 출발했다 뭐 이런 부분들도 다 나오고요. 이 지도로 이렇게 가는 위치도 이렇게 나와줘서 이렇게 보면 지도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는 길을 지금
인가 봐.
저기가 크라이스트처치 아트센터. 근데 뭐 공사하고 있는데? 우리의 오늘 목적지는 보타닉 가든이잖아.
응.
근데 아직 밥을 안 먹어서 우유 하나 먹고.
Now the multiples of 3 come up 3 times in each set of 10. In the first 10, you get 3, 6, 9, and in the teens 10, it's 12, 15, and 18.
음악이 들려서 또 마술하나 봐.
맛있게 생겼네. 딴 게 더 맛있어 보였어?
감자튀김 있는 게 맛있어.
아, <laughs> 감자튀김이 맛있는 거구나.
같아. 뭐 거기서 먹었던 그 퍼그버거.
퍼그버거 같은 그 빵.
찔겨.
머리가 너무 이상해서 안 나와.
한국 가면 우리 둘 다 머리 좀 하자.
응.
어떻게 해지? 비싼 데를 가던 씨. 카네이션인데? 카네이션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카네이션이잖아. 카네이션이야. Tour time만 있는데?
아,
Purchase ticket online from store. 온라인에서 사든가 드라이버한테 주라는 것 같은데?
아, 주라는 것 같아.
얼만데?
얼만데?
저 버스를 탈라 그랬는데 저기 25불이에요.
25? 25 곱하기
그래서 나이 든 사람만 타는 거 같아.
2만 1,000 얼마.
저걸 2만원 주고 탈 정도는 아닌 것 같지?
30.
자, 크라이스트처치 오늘 밤만 지나면 이제 뉴질랜드하고는 빠이빠이 하는 날인데요.
Oh, you got them classic how many bags?
3. 이제 뉴질랜드를 떠납니다. 왜 키위새 인형이 있으면 안 사게?
아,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으면 안 사지. 근데 못 산다고 하면 왠지 사도 될 것 같고, 왠지. 근데 또 인형이 어찌 보면 또 쓰레기이기도 한데, 아, 되게 애매하네.
아니 뭐 차로
다 모아서 뭐 할 건데. 쓰레기지 뭐. 애매해.
들어가면 뭐 국제 거기 라인이 있을까?
뭐가?
뭐 면세점 같은 게 있을까?
뭐가 있어, 뭐가?
뭐 먹을 데가?
어, 모르지.
아, 우리 라운지 가는구나.
어. 아, 근데 뭐 라운지에 막 먹을 게 있을 것 같진 않고. 나 이런 쇼리 사고 싶어. 여기. 난
호주 가도 팔지 않을까?
어디?
야, 치앙마이가 치앙마이.
원단도 되게 좋아. 아니, 치앙마이에서 <laughs> 229.
그래서 <laughs> 어? 25바트짜리 100바트를 또 어?
이 색깔도 너무 이쁘고 저거. 아, 나 진짜 저 색깔 너무 이쁘다. 저 브라운이 되게 고급진데? 아. 여기 19야.
19라고?
아까 그거랑 똑같은데.
응, 내려갔다 와. 거기 저 괜히 행사하겠냐?
이건 20이야. 와, 씨.
갔다 와.
<laughs> 렐라마.
뭐가 와시야.
아, 이거 엄청 비싸잖아. 15인데 여기는 20. 그럼 얼마야? 5, 5, 8, 5, 40. 한 4,500원 비싼 거야. 그럼 와시지. 4,500원 비싸면. 들어가면 훨씬 더 비싸.
이제는 저희가 출발하러 갑니다. 근데 오늘 하루를 공항에서 그냥 버렸잖아.
응, 그치.
너무 아깝네, 시간이.
나는
그냥 어디 나갔다 올 걸 그랬어. 집 맡겨놓고. 너 어디 가? 저희는 떠납니다. I go to the Sydney.
꺼내야 돼?
짜잔. 뭘 그렇게 찍습니까? 에어버스 380 800을 타고 저희는 시드니로 갑니다. B, 난 B야.
난 C인데?
그건 어딘데? 여기야. 이쪽으로 와. 왜 그래? 거긴 D2야.
아, 그래?
어.
아, 여기야?
어.
둘이 같이? 알았어.